반갑습니다. 인생멘토 지혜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십이월입니다. 집안 대청소는 하시면서 왜 휴대폰 연락처 청소는 안 하십니까? 젊었을 땐 인맥이 재산인 줄 알았습니다. 저도 명함 첩이 두꺼워지는 게 성공인 줄 알았죠. 그런데 오십이 넘고 인생의 후반전에 들어서니 깨달았습니다. 나를 피곤하게 만드는 관계를 붙들고 있는 것만큼 미련한 짓이 없다는 걸요. 오늘은 남은 인생, 내 정신 건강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거리를 둬야 할 사람 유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오늘부로 마음에서 지우셔도 좋습니다. 첫 번째, 만날 때마다 과거 타령, 남 험담만 하는 사람입니다. 만나면 옛날에 내가 잘 나갔는데 하는 사람, 혹은 자리에 없는 제삼자를 씹느라 시간 다 보내는 친구들 있죠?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. 멀리 하십시오. 우리 뇌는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뿜어냅니다. 귀한 시간 내서 밥 먹고 차 마시는데 왜 남의 욕 듣느라 내 감정을 쓰레기통으로 만듭니까? 건설적인 이야기, 건강 이야기, 하다못해 맛있는 음식 이야기 나누기에도 우리 시간은 부족합니다. 두 번째, 자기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계산적인 사람입니다. 평소엔 안부 문자 한 통 없다가 자식 결혼한다, 상당했다, 뭐 물어볼 거 있다 할 때만 친구야 잘 지내지 하는 사람들. 이거 의리 아닙니다. 그냥 내가 이용 대상인 겁니다. 형님, 누님들. 이제 섭섭해하지도 마세요. 그냥 아, 얘는 여기까지구나 하고 조용히 차단하거나 예의상 답장만 하고 마음 끊으십시오. 진짜 내 사람은 내가 힘들 때 곁에 있어준 사람이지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이 아닙니다. 세 번째, 나의 성장을 질투하고 깎아내리는 사람입니다. 내가 운동 시작했다 하면 야, 나이 들어서 관절 나간다, 뭐 공부한다 하면 이제 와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하며 초치는 사람들 꼭 있습니다. 걱정해주는 척하지만 실은 내가 변하는 게 두려운 겁니다. 본인은 제자리에 있으니까요. 서로 응원해주고 박수 쳐주는 관계가 아니라면 그 인연은 유효기간이 끝난 겁니다. 오십 이후의 삶은 뺄셈이 중요합니다. 물건도 걱정도 그리고 사람도 줄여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것들로 채울 수 있습니다. 오늘 휴대폰 한번 열어보시고 내 에너지를 갉아먹는 이름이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혼자가 되는 걸 두려워 마세요. 그건 고독이 아니라 자유입니다. 오늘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